지금은 택배 작업 마치고 한 잔의 여유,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습니다. 애들 아빠는 부지런히 택배 회사 가시고, 또는 저는 또 영상을 담아봅니다. 이 아줌마 정말 주책이지 않습니까? 아, 나이 들어가면은 사진 찍기도 싫다, 아는 분들 다 그러시는데 어떻습니까? 주름지면 주름진 대로, 늙어가면 늙어가는 대로 그 모습이 우리의 삶이고, 또 이렇게 오래 살 수 있는 것도 너무 큰 축복 아닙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어떤 사람들이 정말 멋있냐면 자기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 있죠. 가끔 보면 도로 위에서 길 포장을 하시는 분들, 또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시는 분들, 아이스크림을 배달하시는 분들, 또 밀감을 열심히 따시는 분들, 바다에서 고기를 낚으시는 분들, 아무튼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서 탓하지 않고 그 상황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저는 늘 너무 멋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늘 자족하는 마음을 갖는 연습을 합니다. 분수에 맞게, 내 분수에 맞게 살아가는 것. 이제 부지런히 마무리하고 또 가서 우리 참새들, 어린이들 제잘제잘 거리는 합창 소리를 들어야 되겠습니다. 떡볶이, 와플 아줌마로 변신합니다. 그 후 수요 예배, 그 후 엄마가 차린 밥상 언니네 집에 가서 수다 떨고 인선이랑 그 후 집으로. 오늘 스케줄은 그렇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인생 지금이 보석입니다. 아이고, 꺼야 되는디.